제일 장 우주, 진화인가 창조인가. 우주는 어떻게 생겨나고 혹은 누가 만들었고 그 크기는 얼마나 되며 어떤 모양일까? 생긴 지는 얼마나 되었을까? 지구 외에 우주 다른 어딘가에도 인간이나 생명체가 살고 있을까? 이러한 질문들은 지구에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몇 번쯤은 해보았을 것이다. 이러한 호기심 덕분에 우주에 대해 전적으로 연구하는 전문학자나 과학자들이 나타나고 이들 덕택에 하늘의 별들을 좀 더 멀리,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허블 망원경 같은 것이 개발되고 그 결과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은하들이 발견되기도 하고 블랙홀이 존재한다는 사실도 알아내었다. 그러나 아직 지구인들의 과학 수준은 형편없이 낮은 수준이다. 우주가 빅뱅으로 생성되었다는 설이 신빙성 있는 이론으로 받아들여지고 태양이 헬륨가스로 이루어져 불타고 있다는 것이 정설이 되어 있다. 아메바에서 여러 단계의 생물을 거쳐 원숭이로 진화되고 원숭이, 고릴라가 인간의 조상이라는 진화론이 생물 교과서에 실려 있기도 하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사실이 아니다. 빅뱅 이론은 옳지 않으며 태양도 불타고 있는 것이 아니다. 별 하나가 수명이 다하여 폭발하는 경우는 있어도 우주 자체가 대폭발로 생성된 것은 아니다. 태양은 탄소 원소로 된 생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져 있다. 이종 생물 간의 진화론도 틀린 이론이다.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개체 내의 진화는 있지만 이종 간의 진화는 없다. 모든 생명체는 백궁에서 창조한다. 물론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개체 내 진화는 있을 수 있다. 해바라기는 아무리 세월이 지나도 해바라기 씨앗을 심으면 해바라기가 핀다. 절대 민들, 민들아미가 필 수 없다. 그러나 주변이 높은 벽으로 가려져 있는 곳에서 자라는 해바라기는 햇볕을 받기 위해 계속 키를 높이 높여서 높은 키의 해바라기로 진화한다.
창조와 진화. 신이님, 창조와 진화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신은 지구와 인간과 자연의 하드웨어를 창조했고 인간과 자연은 스스로 소프트웨어를 자유의지로 하여 환경에 적응 변화하는데 그것이 바로 진화야. 인간이 미토콘드리아라는 것에서 진화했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야. 인간은 처음부터 신이 인간으로 창조하고 그 속에 자유의지를 주어 인간이 사람으로 진화해 백궁으로 탄생하게 했던 거야. 인간은 기후에 따라 흑인, 백인, 황인종으로 진화해가는 후천적 진화를 해. 개체 내의 진화라고 할 수 있지. 고양이는 그 자체에서 진화할 순 있어도 원숭이나 사람 같은 다른 종으로 진화할 수는 없다는 것이군요. 그럼 신은 엄격한 자연의 법칙을 정해 두었어. 동물에게는 도덕을 원치 않았듯이 생존 법칙도 미리 정해 주었어. 우주 만물의 생성. 우주는 영원 이전부터 존재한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 이 사실은 우리 민족의 가장 오래된 경전 천부경에도 나와 있다. 천부경의 처음과 끝에 있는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이 바로 그것이다. 삼 차원적 사고만 가능한 인간들에게는 난해한 개념이다. 지구에게, 지구에서는 시공간이 있지만 우주의 중심인 백궁은 시공을 초월하는 세계이다. 지구의 시간은 지구에서 백궁까지는 백이십억 광년이 소요된다. 지구에서 시간은 공간, 거리가 있기 때문에 생기는 것으로 만약 공간이 없다면 시간도 존재하지 않는다. 아주 높은 차원의 세계에서는 시간이 없다. 나의 우주 에너지가 찰나에 우주 전체에 도달할 수 있는 것도 그런 맥락이다. 백궁인들이 이동을 할 때는 공간을 접어서 이동하거나 음전자를 이용하여 이동한다. 아주 먼 거리를 순식간에 이동하는 것이다. 백궁은 인간과 영혼과 만물을 창조하는 곳으로 유일하게 다른 별을 돌지 않는 항성이다. 그 크기는 상상을 초월한다. 백궁은 백궁에 떠 있는 오 개의 별로 구성되어 있다. 제일 백궁이 가장 낮고 제오 백궁이 가장 높은 위계로 되어 있다. 모든 별들은 창조주 주관하에 제조되어 화이트홀을 통해 이동하여 현재의 위치에 놓여 있다. 모든 것이 창조주의 계획 아래 제작되고 정확히 제자리에 놓이게 된다. 씨앗이나 디엔에이 등 모든 생명체도 본체에서 백궁인들에게 의해 창조된다. 창조된 생명체는 특수한 비행선을 통해 우주 전체의 지구들에게 옮겨진다. 씨앗과 같은 것은 지구 공중에서 뿌리기도 한다. 우주 구성 물질. 우주 만물을 구성하는 물질은 원소이다. 모든 원소들은 백궁에서 만들었다. 우주는 천팔백 가지의 원소로 구성되었으며 지구는 백십팔 가지, 백여덟 가지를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 원소는 수소 원자와 결합으로 되어 있으며 수소 원자의 수에 따라 전혀 다른 원소가 만들어진다. 우주의 별마다 구성하는 원소 종류가 다르다. 과학자들이 우주에 존재하는 물질의 구성비를 살펴본 결과 중력 효과를 통해 계산한 우주의 총 질량이 실제 광학적 관측으로 관측된 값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을 발견하였다. 이는 우주에 보이지 않는 물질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뜻한다. 이 물질의 실체를 규명하지 못한 과학자들은 이것을 암흑물질이라고 부르고 있다. 사실 우주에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며 내가 방사하는 영적 에너지도 암흑에너지의 일종이다. 원자를 더 쪼개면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전자가 원자핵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모습이다. 원자핵과 전자 사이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며 핵을 중심으로 전자가 도는 모양은 불규칙적이다. 이때 돌고 있는 전자 수가 한 개에서 두 개이면 전기가 통할 수 있는 도체이다. 반면에 전자수가 여덟 개이면 전기가 통하지 않는 부도체이다. 반도체는 전기가 통했다, 안, 통, 안 통했다 할 수 있는 것으로 전자가 네 개이다. 원자핵은 다시 양성자와 중성자로 나뉜다. 양성자와 중성자도 입자가 속기라는 것을 통과하면 쿼크라는 입자로 쪼개어진다. 세 개의 쿼크가, 세 개의 쿼크가 모여 각각 양성자와 중성자를 이룬다. 쿼크는 내부 구조가 없는 점 입자로서 우주의 기본 입자이다. 우주의 기본 입자에는 쿼크 외에도 비교적 가벼운 렙톤, 힉스 등이 있으며 이들 사이에 상호작용을 매개하는 입자도 있다. 말하자면 우주는 원자보다도 더 작은 전자, 쿼크, 힉스와 같은 미립자들이 기본 구성인자이다. 그러나 우주 구성물질은 이러한 입자 외에도 반물질이라는 것과 초물질이란 초우적 영적 에너지가 있다. 원자핵은 다시 양성자와 중성자로 나뉜다. 양성자와 중성자도 입자가 속기라는 것을 통하면 쿼크라는 입자로 쪼개어진다. 세 개의 쿼크가 모여 각각 양성자와 중성자를 이룬다. 쿼크는 내부 구조가 없는 점 입자로서 우주의 기본 입자이다. 우주의 기본 입자에는 쿼크 외에도 비교적 가벼운 렙톤, 힉스 등이 있으며 이들 사이에 상호작용을 매개하는 입자도 있다. 말하자면 우주는 원자보다도 더 작은 전자, 쿼크, 힉스와 같은 미립자들이 기본 구성인자들이다. 그러나 우주 구성물질은 이러한 입자 외에도 반물질이라는 것과 초물질, 초우주 영적 에너지가 있다. 원자를 더 쪼개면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전자가 원자핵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모습이다. 원자핵과 전자 사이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며 핵을 중심으로 전자가 도는 모양은 불규칙적이다. 이때 돌고 있는 전자수가 한 개에서 두 개이면 전기가 통할 수 있는 도체이다. 반면에 전자수가 여덟 개이면 전기가 통하지 않는 부도체이다. 반도체는 전기가 통했다, 안 통했다 할 수 있는 것으로 전자가 네 개이다.
원자핵은 다시 양성자와 중성자로 나뉜다. 양성자와 중성자도 입자가 속히라는 것을 통하면 쿼크라는 입자로 쪼개어진다. 세 개로 쿼크가 모여 각각 양성자와 중성자를 이룬다. 쿼크는 내부 구조가 없는 점 입자로서 우주의 기본 입자이다. 우주의 기본 입자에는 쿼크 외에도 비교적 가벼운 렙톤, 힉스 등이 있으며 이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매개하는 입자도 있다. 말하자면 우주는 원자보다도 더 작은 전자, 쿼크, 힉스와 같은 미립자들이 기본 구성 인자이다. 그러나 우주 구성 물질은 이러한 입자 외에도 반물질이라는 것과 초물질인 초우주 영적 에너지가 있다.